안녕하세요. 인형뽑기 초보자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황당한 일을 겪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만 원을 넣고 이제 인형 뽑기를 시작을 하려는데 조이스틱을 만지자마자 집게가 혼자서 내려가 버립니다. 기계 안에 인형이 많이 있어서 인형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만 원을 넣은 상태인데 이렇게 조이스틱에 손을 살짝만 갖다 대도 집게가 내려가 버리는 상황입니다. 여기서 이제 버튼을 보시면 이게 버튼이 옆에서 보시면 이게 원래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래로 들어가 있어서 이 버튼을 누를 수가 없고 계속 눌려 있는 상태에서 집게를 움직이자마자 이게 집게가 내려가 버리는 상황인 거죠. 네, 저처럼 이렇게 실수를 하지 마시고 일단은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돈을 넣어서 뽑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실뽑!